오른쪽을 보시면 큰 대양 사진이 있죠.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제 발표의 제목은 블루북에서 블루오션 전략으로 고등교육에서 라는 제목입니다. 블루북이라는 것은 2003년 유네스코 무형유산 보호협약의 기본 문서이고요. 그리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고등교육에 있어서 무형유산 교육의 블루오션으로 나가야 한다라는 그런 아이디어를 담아보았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림으로써 새로운 접근법을 좀 설명드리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 9월까지 제가 파로라는 NGO 소장을 맡고 있었습니다. Flemish Interface of Cultural Heritage입니다. 무형유산의 보존과 보호 발전을 위해서 노력했던 그러한 기구이고요. 그리고 또 제가 최근까지 이제 브뤼셀 자유대학에서 유네스코 중요유산 연구 및 무형유산 보호 의장을 맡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9월부터 제가 앤트워프 대학의 새로운 과목을 맡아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석사 과정인데요. 기념물과 경관을 주제로 하는 유산학 석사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2년간에 걸쳐서 이 과정이, 석사 과정이 운영이 되게 되고요. 거기에서 제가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저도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자문을 저에게 해주고 계십니다. 여기 푸른 해양은, 블루 오션은 레드 오션과 대조되는 그런 이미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레드 오션은 상어떼들이 몰려들고 서로를 물어뜯는 그런 광경이 펼쳐지겠죠. 이 무형유산과 관련된 교과과정 개발이라는 것은 제 생각에는 새로운 기회가 존재하는 블루오션이다라고 보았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좀 여러분들께 광고를 하고 싶습니다. 저희 앤트워프 대학에서 지금 새로운 교수 초빙을 하고 있는데요. 5분의 교수를 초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2개의 교수 초빙은 지금 데드라인이 8월 16일입니다. 그래서 빨리 지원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하나는 디지털 유산, 그리고 다른 하나는 유산 관리의 참여적 방법을 전공으로 하시는 분을 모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교수 초빙 공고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미 저희가 결정을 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즉, 저희가 사실상 그냥 무형문화 보호에 관한 협약을 전공으로 하시는 분을 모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2003년 협약과 그리고 기본 문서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신 분을 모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저희가 구체적으로 job description을 축소를 하였습니다. 모든 이 과정에서, 이 석사 과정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교수로 초빙이 되신다면은 이러한 과목을 가르치게 되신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무형문화의 관리와 관련된 참여적 방법, 그리고 레퍼토리 보호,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이 유산학 석사 과정의 신규 교수 채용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이러한 것의 배경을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학생들에게도 보여주는 장표인데요. 바로 이 장표입니다. 21세기에는 이 굉장히 폭넓은 개념이 문화유산에 대한 개념 범위가 크게 확장될 것입니다. 즉 부동산 유산, 동산 유산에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디지털 유산, 그리고 무형 유산으로까지 포괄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유네스코 협약을 비롯해서 다양한 효력을 발휘하는 공식 문서에 문화유산에 대한 그런 개념들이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기관에서 이러한 부분을 이해를 하고 대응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아마 주요 유산 연구라는 학문 분야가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2003년 협약, 사실 저를 아시는 분들이나 제 수업을 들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 기본 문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블루 바이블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기본 문서, 베이직 텍스트라는 것은 2003년 협약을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의무적인 조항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베이직 텍스트, 기본 문서를 이용을 해서 이를 기반으로 여러 가지 협약에서 제안하고 있는 아이디어를 폭넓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 또 그것을 무기화해서 총알처럼 사용을 해서 구체적인 어떤 무형 유산과 관련된 활동을 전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이 기본 문서, 베이직 텍스트로부터 얻을 수 있고 이를 기반으로 협약 이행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파로를 책임을 지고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파로에서 제공하고 있던 코스의 운영 방식입니다. 파로에서 보기에는 학계와 실제로 유산 부분에서 필요로 하고 있던 부분에 갭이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를 연계하기 위한 노력을 했고요. 그 노력의 일환으로 여러 레벨의 코스를 설계하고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다양한 니즈, 다양한 집단이 가지고 있는 니즈를 듣고 그리고 이것을 유산학 강좌에 녹여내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니즈를 분석하는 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를 기반으로 유산학 분야의 새로운 요구를, 수요를 창출을 해낸 것이었습니다. 제가 두 가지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한 과목입니다. 브뤼셀 자유대학에서 가르치고 있는 과목입니다. 3학기째 제공되는 과목인데요. 피터 마튼스 교수님과 교대로 이 수업을 맡아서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피터 마튼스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기념물과 경관을 가르치십니다. 로마 제국 시대로부터 르네상스를 거쳐서 1920년대를 거치는 기간 동안에 어떠한 기념물과 경관에 대한 접근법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가르치시고요. 제가 가르치는 것은 21세기의 새로운 아이디어들입니다. 특히 2003년 협약을 중심으로 수업 내용을 꾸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협약이 어떻게 나왔고 이것으로 인해서 문화유산 부분에 어떠한 영향이 미쳐졌는지, 그리고 유럽에서 문화유산 협약이 또 어떠한 영향을 미쳤고 또 중요유산 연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가르칩니다. 학생들에게 작년에 이제 저희가 수업한 방식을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팀 티칭 방식으로 이 수업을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주에는 피터 마튼스 교수님이 기념물과 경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그 다음 주에는 제가 예를 들어 2003년 협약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 방식입니다. 조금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지만은 학기 말에 가서 이제 저희 둘이 같이 서로 강의를 한 내용 중에 장단점이 무엇이었는지를 서로 분석을 해보고 개선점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유산학에 대한 강의를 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학생들이 두 가지 교육 도구의 혜택을 보게 되었죠. 그래서 이 두 개의 다른 접근법을 통합해서 하나의 과목을 운영한 그런 사례였습니다. 앤트워프 대학에서는 조금 다른 접근법을 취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유산학 2년제 석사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지금까지의 교과과정 저희의 경험이라든지 그 다음에 실제 현장에서 필요한 니즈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교과과정, 석사과정을 개발하였습니다. 저희 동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현장의 니즈가 사실 훨씬 더 크고 또 굉장히 야심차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블루오션 전략을 취해서 굉장히 포괄적인 그런 내용의 석사과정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2년제 석사과정을 열었습니다. 학사 학위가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오픈되는 그런 과정으로 개설을 했고요. 첫 번째 해에는 입문 과목을 가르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에는 이제 보다 구체적인 주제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2021년 9월에 또 새로운 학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할지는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또 개정이 될 텐데, 그 모듈은 아마 다르게 될 것 같습니다. 달라지게 될 것 같습니다. 기념물 경관이 될지 박물관학이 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은 무형문화유산이 될 수도 있고 참여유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직 제 동료 학자와 어떤 주제를 다루게 될지 지금 논의 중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블루 북 그리고 무형문화유산의 패러다임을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 무형문화 유산을 보호하고 그 레퍼토리를 구축하는 쪽으로 트레이닝을 중점을 두어야 될 것이냐, 아니면은 다른 모듈을 도입을 할 것인가 좀 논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념물과 경관을 전공하시는 학생 같은 경우는 학생들 역시 그 아래쪽에 있는 무형문화유산에 대한 수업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교과 과정을 구성을 해서 학생들이 흥미를 가질 수 있는 과정으로 꾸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박사 과정도 유산학 관련 박사 과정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대학들과 협력을 함으로써 이 박사 과정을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마지막 슬라이드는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뭐 peer review라든지 대학 간의 협력이라든지 심포지엄 기획이라든지 사실 이런 것들은 저희가 박사과정 수준에서도 네트워크를 통해서 추진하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예, 제가 보여드리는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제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2년제 석사 과정을 굉장히 빨리 개발을 해야 합니다. 앞으로 몇 주 안에 몇 달 안에 다 완성을 해야 되고요. 이미 지금 교수들을 초빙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유산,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참여적 방법, 그리고 무형문화 유산을 전공하는 교수를 초빙을 하고 있고 아직 3개의 자리가 남아 있고요. 어떻게 이 과정을 꾸려갈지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문화유산 보호라는 큰 패러다임 안에 이 석사 과정이 어떤 식으로 연계가 될 수 있을지 그 부분을 가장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블루북에서 명시가 되어 있는 어떤 특정 부분에 집중을 할 것인지 아니면 조금 더 포괄적인 과정으로 운영을 할 것인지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아직 안고 있는 고민이고요. 여러분들께서 좀 아이디어를 주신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한 쪽으로 우리가 접근법을 가져가야 될지 여러분들의 의견과 또 고견을 또 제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Arrive at an interesting position for the student, but also for the heritage field, both in Belgium and internationally.
그러면은 이런 공동의 지식을 통해서 학생뿐만 아니라 그리고 유산학 분야, 그리고 벨기에, 그리고 국제사회에 도움이 되는 그런 석사 과정이 꾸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Because that's a final remark. We want to train people, but we also want to change the heritage field, and
우리가 교육시키는 것도 우리의 목적이지만 유산학 분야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도 우리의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the heritage field can then change our program as well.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우리 프로그램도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So this interaction.
예, 여기까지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